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R&B 대표 듀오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멤버 환희가 MBC 예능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무려 3연승을 거두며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성과는 그의 뛰어난 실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를 다시금 입증해 주었고, 오랜만에 예능 무대에 돌아온 환희에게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이러한 활약 덕분에 많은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최근 활동을 통해 얻은 수입이나 재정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부분, 환희의 최근 수입과 관련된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복면가왕에서의 3연승 여정 환희의 무대는 왜 특별했을까? 복면가왕은 단순한 예능이 아닙니다. 가수들이 얼굴을 가린 채 오직 목소리 하나로 평가받는 이 프로그램은 실력을 숨길 수 없는 정면 승부의 장으로 불립니다. 화려한 무대 효과나 팬덤의 영향 없이 오직 노래 실력만으로 살아남아야 하는 이 무대는 가수들의 무덤이라고 불릴 정도로 난이도가 높습니다. 실제로도 수많은 베테랑 가수들이 첫 라운드에서 탈락하며 씁쓸한 고배를 마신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환희는 달랐습니다. 첫 무대에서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고 청중의 귀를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흔치 않은 바리톤 음역대를 지녔으며 음색 자체가 매우 풍부하고 감성적입니다. 여기에 특유의 비브라토와 안정적인 호흡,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는 발성이 더해져 그의 무대는 완성도 높은 라이브 공연으로 완벽히 빛났습니다. 단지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감정을 전달하고 무대 위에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능력까지 겸비한 그는 매 회차마다 시청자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환희의 노래를 들은 순간 많은 이들이 혹시 이 사람? 하고 궁금해했지만 그가 누구인지 정확히 짚어내기 어려울 정도로 가창력과 감정 표현이 그만큼 새롭고 깊었습니다. 결국 그는 3연승을 달성하며 가왕 자리를 굳건히 지켰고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전설이 돌아왔다. 이건 실력으로 찍어 누른 무대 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환희 맞다는 정체가 밝혀진 후에는 그에 대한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는 그의 과거 노래들이 재조명되며 다시 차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복면가왕에서의 활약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대중의 관심을 다시 환기시키고 그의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단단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환희의 황금 컴백과 그 경제적 파급력. 복면가왕 3연승 이후 환희의 활동은 눈에 띄게 활발해졌습니다. 가수로서의 존재감이 다시금 대중에게 각인되면서 그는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습니다. 개인 콘서트는 물론이고 각종 페스티벌과 기업 행사에 연이어 초청되며 일정이 꽉 찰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진행된 팬미팅은 티켓이 오픈된 지 단 몇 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이러한 대중적 관심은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서 실질적인 경제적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복면가왕 출연 전과 비교했을 때 환희의 출연료는 최소 2에서 3배 이상 상승한 것으로 전해졌으며 그의 무대를 원하는 요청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디오스타, 김명준의 뉴스파이터 등 주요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컴백 스토리를 다루며 출연 제안을 보냈고, 이를 통해 대중은 그가 어떻게 이 무대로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는지를 직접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에 따르면 환희는 복면가왕 출연 이후 단 한 번의 공연으로 약 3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이는 예전 활동 시기와 비교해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더불어 광고업계에서도 그를 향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 채널 환희팅을 통해 일상과 음악 이야기를 전하며 팬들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으며, 이 채널 역시 수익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또한 온라인 캠페인 모델, 웹 콘텐츠 출연 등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에서도 활약하며 디지털 시대의 재도약이라는 평을 얻고 있습니다. 이처럼 환희의 성공적인 컴백은 단순한 복귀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하나의 브랜드 환희로 성장해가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환희의 성공은 단순한 복귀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실력, 시대의 흐름을 꿰뚫는 전략, 그리고 대중과의 깊은 감정적 연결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20년 넘게 활동한 가수에게 전성기 재도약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환희는 그 어려운 길을 정면으로 뚫고 나가며 다시금 정상의 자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변치 않는 진짜 실력, 시간이 흘러도 녹슬지 않은 목소리. 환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여전히 목소리입니다. 그의 바리톤 음색은 깊이 있으면서도 따뜻하고 한음 한음마다 감정이 실려 있습니다. R&B 특유의 감성과 리듬감은 물론 정통 발라드의 절제된 감정성까지 완벽히 소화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트롯, 트로트 장르에까지 도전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지켜냈습니다. 장르를 넓히되 정체성을 잃지 않는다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는 단지 잘 부른다는 수준을 넘어서 음악 자체에 대한 깊은 이해와 표현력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며, 환희가 오랫동안 많은 리스너들의 믿고 듣는 보컬로 남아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미지 재창조의 성공, 감성적 남성미에서 친근한 매력으로 예전의 환희는 대중에게 고독한 남자, 무대 위에 진중한 아티스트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복면가왕 출연 이후 그는 보다 유쾌하고 입체적인 캐릭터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진지한 무대 위와는 달리 예능이나 SNS에서는 허당기 있는 모습, 귀엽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전 연령층의 친숙한 이미지로 다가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지 변신이 아니라 브랜드 리뉴얼입니다. 대중의 기억 속에 있는 레전드 이미지를 활용하되 현재의 트렌드에 맞춰 더 가볍고 따뜻하게 다가가는 방식. 특히 2000년대 초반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시절을 추억하는 팬들에게는 추억 소환이 되었고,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가며 세대 교차형 팬층 형성이라는 독특한 현상을 만들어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시대를 읽는 디지털 감각. 환희는 SNS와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하는 방식에서도 탁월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 환희팅은 음악 이야기부터 일상 브이로그, 팬과의 소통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직접 팬들에게 말을 걸고 댓글을 읽으며 소통하는 모습은 그를 더욱 가깝게 느끼게 만듭니다. 또한 인스타그램에서는 무대 비하인드, 셀카, 팬아트 등을 공유하며 팬과의 실시간 교감을 이어가고 있고, 디어 유버블 같은 프라이빗 메시지 앱을 통해 팬들과 보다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단지 팬 서비스 차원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팬덤 기반 수익과 자기 콘텐츠의 자산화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환희는 단지 오래된 가수의 컴백이 아니라 시대와 함께 끊임없이 진화해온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의 전형입니다. 그는 실력, 전략, 감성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사례이며 지금도 여전히 변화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환희의 복면가왕 3연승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무대는 그의 뛰어난 실력을 다시금 대중에게 각인시켜준 계기이자 가수로서의 존재감을 재확인받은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성공이 실질적인 경제적 전환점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공연, 광고, 콘텐츠 수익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수익 구조가 크게 개선되었고, 동시에 브랜드 이미지 역시 젊고 새롭게 리뉴얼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지 운이 좋았다기보다 오랜 시간 쌓아온 실력과 트렌드에 대한 민감한 감각, 그리고 진정성 있는 팬 소통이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또한 밝습니다. 현재의 안정적인 활동 흐름, 지속적인 콘텐츠 제작, 그리고 폭넓은 팬층의 지지를 기반으로 환희의 수익성과 영향력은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의 명성을 넘어 그는 이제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 시대를 초월하는 목소리로 새로운 전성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